자,
Secure the bombs. Be advised, Op 4 has found a bomb.
드론 3개 파괴.
어,
응?
뭐 응이에요.
<laughs> 어디 갔지?
제가 파괴했어요.
10 seconds to insertion. 5 seconds to insertion.
인사하지 마요.
어?
다 적이니까. 없을 것들.
Bomb located by Op 4.
피도 눈물도 없는 것들. 아, 퓨즈 오바지. 방패 오바지. 2층 들어왔는데? Nice. 몽타뉴 오반데? 3방패인데 얘네? 딱 봐도 느낌이?
이거 이제 얼마나 한 번에
블리츠 컷. 할만한가? Flag 너무 세워버렸나? Last 방패 2명. 몽타뉴 퓨즈. 몽타뉴 위치 파악됐고 퓨즈만 파악되면 돼. 퓨즈 위치 알겠다. 여기 있다. 아, 제발.
아, 나 쏘고 있었는데.
죄송해요. 침착해봅시다. 아, 씨발.
One friendly remaining.
도와줘야죠. 퓨즈, 퓨즈, last 퓨즈. 침착하게. 선한다, 선한다. 왼쪽에 있어요.
Op 4 has deployed it. Destroy it.
피 개피야.
Protect the bomb. Disable the defuser.
충수 하나만 더. 충수 던져요, 그냥.
야!
아, 이게 안 죽네. Nice. 해제해, 해제. 그냥 바로 해제.
Op 4, last stop standing.
이겼네. 와, 진짜 레전드다.
뭔데 이겼지?
진짜 싸움 수준 실화인가?
Friendly disabled the defuser. Mission successful.
내가 알던 나무님 맞나?
세계관 최강자?
진짜 2대5도 이겨버리는 정말 전설이다 진짜.
아, 너무 웃기네. 왜 이겼지?
팀원들은 다 도움이 안 돼요.